문 열어. 신슈라는 데랑 비슷한 것 같아. 고개 돌려. 자, 항상 얘기하지. 뭐든 팔아주지 마. 단품으로 가. 3명이라서 꽃살 둘, 갈비 둘 갈게. 자, 요렇게 가볼게. 자완무시 비슷한 것도 주네. 되게 와규 와규 거리는데, 뭐 수입 쇠고기는 얘기야.
근데 오늘 기본적으로 구워주시는 걸로
자, 여기 총 한 10만원치 되는 거지. 구워주진 않네. 자, 와규 꽃살 수입 쇠고기 가볼게. 와규고 나발이고 날고 기어봐야 수입은 수입이지. 자, 갈비살. 꽃살보다는 조금은 더 나은데 그렇다고 뭐 더 먹고 싶진 않네. 자, 갈비살 2차전. 갈비살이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. 뭐 그렇다고 맛있다는 건 아니야. 소금이랑 후추 범벅이 돼 있지. 새로 시켰거든 저거. 방금 세 번째 기회를 줬는데 너무 뻑뻑해가지고 안 되겠어. 아우. 일단 적색육은 많이 실망스럽지. 혹시 몰라서 대창한테 기회를 한번 줘볼게.
하고 좀 구워드려도 괜찮을까요?
자, 대창 두 개지. 대창이 원통형이 아니고 이렇게 펼쳐서 나오네.
네, 저희는 이제 잘라가지고.
자, 대창이 조금 질기네. 4분 30초를 씹었는데 안 넘어가. 아주 형편없어. 뭐 양 볶음밥이라는데 시원한 거지. 가끔 이렇게 불이 좀 나거든. 기름이 많아가지고. 쫄지 마. 쫄지 마. 안 죽어. 아유. 11,000원짜리 특양 볶음밥인데 특양이 얘랑 얘랑 이렇게 3개 정도. 참고해. 참고만 해.